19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성경 394쪽입니다. 사사기 19장 1절에서 30절 전체 내용 중에서 제가 3절까지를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 집에 들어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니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도 또 추수감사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의 생명을 이 땅에 있게 하시고 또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또 말씀을 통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이 거듭나고 육신과 마음의 질병이 치유되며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1년 1년이 지나가는데 참 빠르게 지나가죠. 우리 추수감사주일이 금방 지나간 것 같은데 또 2025년에 추수감사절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 또 삶과 또 신앙과 또 여러분의 일들을 이끌어 나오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서로 한번 가까이 있는 분들에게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1년 동안 정말 각자 각자 그 삶의 무게를 짊어지고 나간다는 게 쉽지 않죠. 또 우리 영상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각자 형편대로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사사기를 쭉 살펴보는데요. 사사기 17장 이후로는 이제 뭐 삼손이 죽고 나서부터는 지도자가 없으니까 여기 왕이 없다 이렇게 표현된 것은 사실 왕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기준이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참 점점점 죄악이 깊어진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고가 났을 때 와, 최악의 상황이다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 최악의 상황이란 말은 손쓸 수가 없는 걸 말하죠. 이번에 울산에서도 그 화력발전소에 그 난방 타워가 무너지면서 결국 어제 이제 발표되기는 7분이 다 돌아가셨다 왜냐하면 그 골든타임이 지났거든요. 그 숨 쉬고 그 안에 매몰됐을 때 구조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지나니까 결국은 참 아침에 출근했던 남편 또는 아빠가 거기 가서 그렇게 무너져서 생을 끝낼 줄은 아무도 모르죠. 그럴 때 우리가 최악의 상황이에요. 또 구조하러 들어갔는데 그게 또 타워가 무너진다고 경고등이 막 울리면서 또 들어갔다가 또 구조하러 왔던 사람들이 돌아가시면 안 되니까 또 이게 철수했다가 또 이게 다시 이렇게 했지만 며칠 만에 결국은 다 매몰됐던 사람들은 돌아가셨다. 어제 그 뉴스를 보면서 참 마음이 안타깝더라고요. 우리 예전에 세월호 때도 그 골든타임이 있기 때문에 그 어떻게 구멍을 내든지 해야 되는데 결국은 다 수백 명의 학생과 또 여행을 가던 사람들이 큰 사고를 당했었죠. 우리가 그때 정말 시간 싸움이거든요. 시간 싸움. 그때 막 길을 내고 어떻든 막 이렇게 구조할 구멍을 낸다든가 이렇게 하면 몇 분이라도 살릴 수 있지만 완전히 이제 길이 막히고 또 진입할 수 없을 때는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특히 산사태가 난다거나 홍수가 나서 구조대가 진입 못할 때는 눈에 뻔히 보고도 돌아가신 걸 보고도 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최악의 상황이다 이렇게 흔히 말하는데, 오늘 제가 이 참 본문을 설교하기도 참 이게 어려울 정도로 이 19장, 20장으로, 근데 성경 전체적으로도 이렇게 이런 사건은 없거든요. 오늘 보면 참 이 이스라엘이 믿음의 공동체인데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게 굉장히 가슴 아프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마찬가지지만 한 나라의 종교나 또는 정치의 지도자들이 타락하면은 온 국민은 그 볼 것도 없는 거예요. 같이 그냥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와 정치가 결탁되는 것도 이게 문제지만은 이 부패하기 시작하면 이 나라가 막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종교와 정치가 일치된 나라이기 때문에 종교인이 타락했다는 것은 지도자들이 타락했다는 걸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늘 19장은 이 사사시대의 그 아주 죄악상을 잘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한민족의 아주 비극적인 사건, 나중에 이 사건을 계기로 결국 한 지파가 거의 몰살당하는 그런 이스라엘의 이 비극을 겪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우리가 차라리 지도자가 되지 말든지, 근데 지도자가 되었으면 아주 성실하고 청렴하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정말 헌신하고 빨리 있잖아요. 그 자리에서 또 내려와야 되지, 욕심이 생기고 또 자기 이익을 위해 살아가면은 이 종교 지도자든 정치 지도자든 이 타락하게 됩니다. 또 오늘 여기 보면 한 레위인이 이 타락한 모습이 나옵니다. 종교 지도자이자 그 당시에는 의견일치니까 이 백성들이 따르던 지도자가 타락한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나라가 막 흔들흔들거릴 정도의 사건으로 발전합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에서도 우리가 QT 말씀할 때 예레미야 때도 보면은 예레미야 외에 나머지 전부 400명이 넘는 선지자들이 왕 앞에 그냥 살살살살 아부나 떨고 선지자라는 사람들이 똑바로 말을 안 하고 말이죠. 이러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뜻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야 다 산다 이거였는데 아닙니다. 우리가 막 결사항전하면 삽니다. 이렇게 막 왕에게 기분을 맞춰주는 선지자들이 더 많았거든요. 그러다 결국은 많이 죽고 결국은 끌려갔어요. 결국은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데 거짓 선지자들이 왕을 계속 아닙니다. 왕의 기분을 좋게 하려고 막 그러다가 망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참 놀라운 것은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을 죽음으로 빌라도의 총독 로마의 지배를 받았으니까 자기들이 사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예수님을 로마 그 총독 빌라도의 손에 넘겨준 게 누굽니까? 유대교의 최고 종교 지도자들, 산헤드린 공의회라는 게 우리나라 국회하고 좀 비슷하지만 달라요. 거기는 정치와 재정이 일치, 종교가 일치니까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결정해서 넘겨버렸어요. 그래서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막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못 박게 했는, 물론 예언대로 이루어진 것이지만 그 중간에 그 과정은 누구냐? 종교 지도자들이 나서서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십자가에 못 박는 엄청난 사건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녀도 말씀으로 계속 또 성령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지 않으면 우리 금방 타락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과 삶이 새롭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보면요, 타락한 종교 지도자가 한 명 나타납니다. 그 가나안 땅의 영향이 뭐냐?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은 실제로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따라서는 일부 일처가 맞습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해서 한 몸이 되었다. 이게 창세기의 창조 원리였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살다 보니까 뭐 가나안 사람들 그런 개념이 없거든요. 그냥 자기 부인도 있고 마을이나 또 다른 사람도 살고 또 다른 사람하고도 살고 이게 좋아 보이거든요. 이게 남자들이 보니까. 그러니까 막 그래, 우리만 이렇게 사는구나 이렇게 해서 그 가나안 땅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정식 결혼이 아닌 또 다른 여자를 드릴 때 그걸 성경의 번역이 우리 번역으로 첩이다 이렇게 첩하니까 벌써 이 여자에 대한 게 굉장히 이게 낮게 평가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 아내로 맞이했다는 거예요. 아내로. 우리 번역에는 첩이다 이랬는데 우리나라 예전에 첩이다 이런 말이 있었죠. 우리가 이제 한글로 번역하다 보니까 첩이라 그랬는데 이 첩을 드린다는 자체가 레위인이 말이 맞지 않는 거거든요. 레위인은 하나님의 제사에서 예배 드릴 때 섬기는 그런 사람인데 첩을 맞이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나가서 이 첩이 어떻게 해요? 첩이 또 다른 남자랑 행음을 했다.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혹시나 레위인이 자기를 어떻게 또 추궁할까 싶어서 친정으로 가버렸다. 4달 동안이나 그 친정에 가서 돌아오지 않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레위인이 아, 이거 하나님 뜻이구나. 버려야 되잖아요. 그 여자를. 여자를 버린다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옳지 않은 관계니까 정리해버려야 되는데 또 기어이 갑니다. 여자가 좋아하는 또 찾아가요. 찾아가니까 막 장인어른이 보고 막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왜냐 안 그래도 이 딸이 시한폭탄인데 맨날 사고 저질러 다니는데 아니 레위인 존경받는, 예? 그 땅에 이 종교인이 다 와가지고 아, 제가 또 데려가러 왔습니다 하니까 아, 이 아빠는 좋은 거예요. 이 딸 안 그래도 어찌 처치곤란인데 가는 데마다 막 폭탄인데 그냥 핵폭탄인데 아유 그래서 막 기쁘게 맞이해서 맨날 며칠을 막 잔치를 벌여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읽어드린 거 1절에서 3절 사이에서 보면요. 1절에 보면 이스라엘 왕이 없을 때 이렇게 시작해서 중간에 뭐 유다 베들레헴의 첩을 맞이했더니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집에 돌아가서 넉 달 동안 지내매 이렇게 쭉 하다가 남편이 또 다정하게 말했다 그래요. 다정하게 말하니까 부인도 있잖아. 사실은 뭐 있잖아. 이 레위인이니까 얼마나 이 종교적 위험이 있겠어. 그래서 자기가 막 아이고 막 행음을 했으니까 막 두들겨 맞든지 막 어떻게 다리 몽둥이 부러지든지 이러겠구나 싶었는데 와서 막 난 니밖에 없다. <laughs> 이렇게 자꾸 이야기하니까 너무 기뻐가지고 자기 아버지에게 정식으로 소개하는 거예요. 사실 내 남편이 있었습니다. 하고 하니까 아버지는 안 그래도 얘가 지금 어디 가서 사고를 쳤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집에 왜 와 있지 이랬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기뻐했다고 그래요. 3절 끝에 보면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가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왜 기뻐했겠어요? 맨날 사고 치던 애인데 보니까 멀쩡한 이 레위인이 다 정중하게 와서 모시러 온 거예요. 네? 참 레위인이 그때 끊었어야 되는데 결국 이 끊지 못해가 사단이 납니다. 이스라엘이 막 이스라엘 전체가 그냥 완전히 평지폭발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스라엘의 이 방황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신앙을 떠나 방황하는 거예요. 지금 종교인도 그렇고, 예? 정치인들도 그렇고 또 백성들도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서 이 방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인은 막 기쁘니까 막 잔치를 벌려줘요. 오늘 또 먹고 자고 가라. 또 오늘 또 먹고 가라. 아유 나 가야 됩니다. 이렇게 아니라면서 또 먹고 가라. 먹고 가. 계속 재워가지고 막 한 3, 4일 동안 계속 잔치를 벌여줍니다. 4절 보면요. 4절과 5절에 보면 그렇습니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며 그가 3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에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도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그래서 놀랍게도 3일 내내 잔치를 막 아버지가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사실은 계속 먹이고 자고 먹이고 자고 하면서 어떻게 해요? 그럼 우리 집에 계속 있으란 말이에요, 그냥. 예? 얘 딸을 어제 지금 보내기도 애매하고 막 맨날 사고치다 돌아왔는데 이제 멀쩡한 사람 데려왔으니까 막 계속 그냥 여기서 그냥 먹고 마시고 살자 이런 기분을 계속 그러고 있어요. 근데 4일째 됐을 때는 떠나려고 그래요, 이제. 아유, 장인어른, 나 이제 가야 됩니다. 왜 갑니까? 이 레위인이잖아요. 이제 안식일 자꾸 다가오잖아요. 안식일 예배드리러 가야 되잖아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안식일 날 다가오니까 6일째가 안식일이니까. 그러니까 아니 지금 4일째인데 지금 떠나야 됩니다 하면서 아침에 떠나라니까 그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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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있어. 떡을 좀 먹고 조금 해가지고 힘을 다시 내가지고 출발해라 이래가지고 오후에 또 출발하려고 또 막 오후에 딱 일어나고 출발하려니까 장인이 뭐라 그래요? 아, 이미 해가 뉘엿뉘엿한데 먹고 하룻밤 더 자고. 근데 또 이 레위인도 뭐 자꾸 자기가 어디 가서 이런 환대를 받아보는가 싶어 자꾸 먹이고 재우고 하니까 뭐 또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아니 그럴까요? <laughs> 하면서 또 자요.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다섯째 날 오전에 일어나서 진짜 떠나야 됩니다. 왜 떠나야 됩니까? 내일이 예배 때 <laughs> 예배 인도하러 가야 되는데 아니 안 됩니다. 예? 목사인데 만약에 있잖아요. 아, 장인이 막 자고 와라 계속 계속 네, 설교하러 가야 되는데 <laughs> 내가 안 가면 예배가 안 된다고 이렇게 말할 수는 없고 말을 안 해요. 일단 가야 된다고 가야 돼요. 자기 막 어떤 신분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는 안 합니다. 여기 나오는 사람들 이름이 하나도 안 나와요. 예? 지난 시간까지는 그래도 미가의 집이라 그러고 뭐 한 레위 청년은 이름 없지만 레위 좀 켜놓으세요. 레위 청년은 또 있잖아요. 이름 없었지만 오늘은 아예 이름이 없어요. 한 레위인이, 한 첩이, 한 그 아버지가. <laughs> 왜 그렇습니까? 이 죄를 지으면은 전부 익명이 돼요. 익명. 예? 자기 이름을 못 밝히는 거예요. 못 밝혀. 그러니까 하도 있잖아. 나중에 이 사건이 끔찍하기 때문에 사사기를 기록하는 사람도 이름을 안 밝힙니다. 차마 이름을 밝힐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는 어울리지 않는 행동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가려니까 아이고 이 사람아 지금 아침에 먼 길 떠나가 밥을 좀 더 먹고 떠나게, 기운을 돋우게 떠나게 이러니까 또 이 사람 또 먹어요. 먹어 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할 수 없이 이 레위인도 사실 거기 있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이고 자기 뭐 아내고 뭐 제사고 필요 없지, 그냥 이 첩하고 그냥 계속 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안 떠나고 또 점심까지 먹어요. 그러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아, 진짜 큰일 났다. 이 진짜 도착 못하면 안 된다 그러면서 오후 돼가 이제 막 떠나는 장면을 오늘 보게 됩니다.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8절입니다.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과 첩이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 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하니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 지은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자고 가라, 자고 가. 그래 3일 동안은 그냥 신나게 놀았는데 이제 4일째 되니까 마음이 가야 되는데 뭐라 말할 수는 없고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하룻밤 더 있기에 또 더 있었어요. 5일째 되는 날에 아침 일찍 이제 막 짐 꾸려가 가려는데 장인이 야, 먼 길 가는데 힘을 돋우고 가야 되지. 도대체 힘을 며칠 동안 지금, 예? 보양식을 먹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5일 내내 그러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또 먹어요 또. 아, 이 레위인이 정말 먹는데 헷가닥 넘어가가지고 지금 계속. 그래가지고 안 됩니다. 이제 점심 먹고 나서는 가야 됩니다. 그래 안장을 지우고 또 말리거든요. 이왕 있었던 거 하루 더 있게 이러니까 안 됩니다. 그래. 이유는 말 안 해요. 사실 내일 안식일인데 가서 지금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 말 안 하고 일단 가야 됩니다 하고 이제 출발을 하는데 오후에 떠나시니까 금방 해가 지잖아요. 해가 뉘엿뉘엿해요. 그 이스라엘은 우리나라 땅하고 또 다르잖아요. 높은 산은 없지만 또 절벽이나 골짜기 있기 때문에 밤에 잘못하다가 그냥 툭 떨어지면 그냥 골짜기 떨어지고 이러니까 안 되겠다 싶어가 여부스라는 동네, 나중에 예루살렘의 이름 바뀌어요. 아직은 이스라엘이 점령 못하고 나중에 다윗 왕 때 이걸 점령해가지고 다윗성이라 하기도 하고 나중에 예루살렘, 지금 이스라엘의 수도, 거기에 성전을 짓게 되는 장소인데 아직은 이방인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서 잡시다 이렇게 이제 종이 이야기하는데 거기 또 굳이 이방 땅이니까 안 된다 그래요. 자기 레위인이고 그렇기 때문에 체면이 있는지 안 되고 조금 더 가서 기브아라는 그 베냐민 지파의 그 마을에 가서 기브아 족속에 가서 자자. 그래서 거기 가서 머물게 되는 장면이 나중에 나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라 그러는데 말리면 또 안 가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받으면 아침 일찍 해야 돼요. 목사들이 전부 한낮에 됐을 때 일어나가지고 말씀 전하고 이래 안 하잖아요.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새벽에 말씀 전하고 또 새벽 기도하고 새벽 이렇게 해야지. 한나절 돼가지고 막 일어나가지고 말씀을 막 보내고 벌써 막 활동하고 있는데 그러면 생각이 벌써 복잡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침 일찍 가려는데 말리면 또 기다려요.
근데 여러분 여호수아서 할 때 봐요. 여호수아가 하나님 명령 탁 받으니까 군인인데다가 막 정신이 어때요? 하라 그러면 새벽같이 쫓아가서 그 성을 점령했더라. 이렇게 말해요. 어떤 일을 해도 명령이 떨어지면 바로 가야 되지. 아이고 머뭇머뭇거리고 미루면 평생 못해요. 여러분 미루는 일은 평생 못합니다. 그때 해버려야 돼요. 우리 그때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근데 이 사람 계속 미뤄요. 계속 미뤘다가 할 수 없이 내가 직업이니까 사명감으로 한 게 아니고 내가 직업이 레위인은 그냥 혈통으로 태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참 이 새벽에 우리 하는 그 말씀에도 보면 나중에 그 사무엘 거기 보면은 금요기도회, 목요기도회 때 그 보면은 직업적이 된단 말이에요. 혈통으로 내려가니까. 그 레위인은 족속으로 내려오니까 자기 직업이 레위인이니까 그냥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 목사는 직업이 아니에요, 여러분. 직업은 뭐냐? 일을 해서 돈 버는 거잖아요. 물론 이제 일반적인 분류에서 직업이 목사다 이래 나오지만 목사는 사명으로 하는 거지 직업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가 목사니까 나도 목사해야지, 나도 목사니까 아들도 목사해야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그게 아닌데 이 구약 때는 족속이에요. 혈통으로 내려가요. 그러니까 레위인이 계속 내려오다 보니까 완전 직업적으로 된 거예요. 내가 직업이 그냥 제사 드려야 되니까 가서 양 잡고 소 잡고 백성 대신 또 번제를 드려줘야 되니까 내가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완전히 세상 사람과 수준이 똑같아져 버렸어요. 여러분 성도들과 교회가 세상 조직이나 세상 사람과 똑같이 생각하면 이미 세상은 볼 것도 없어요. 종교가 타락하면 이미 사회는 벌써 훨씬 더 타락했어요. 훨씬 썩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있잖아요. 교회와 성도, 우리 자신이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늘 노력하는 이유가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 성도들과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했거든요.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그 교회가 맛을 잃고 성도가 맛을 잃어버리면 맛을 낼 데가 없어요. 또 성도와 교회가 빛을 잃으면 세상 전체가 어둠이 됩니다. 어둠의 시대. 그 오늘 제목이 어둠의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이 종교인이 이렇게 타락해버리니까 어둠의 시대가 돼버린 겁니다. 할 수 없이 기브아로 가게 되는데 오늘 두 번째 보면 그 기브아에서 일어나는 두 가지 일이 있어요. 아주 냉대와 환대를 동시에 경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부스는 이방 땅이라고 거기 안 머물고 자기 그 이스라엘 동족이라고 기브온에 왔는데 기브온 땅이 이방보다 더했어요. 이방 나라보다 더하게 자기 위주로 아무도, 원래 이스라엘은 나그네를 환대해야 되거든요. 구약의 그 신명기나 그 명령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가 공동체가 제일 먼저 돌봐야 될 약자로 되어 있는데 이 나그네를 환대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 동네에 오면은 머물게 하고 잠을 재우고 음식을 주고, 이게 이스라엘의 문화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은 야곱의 12아들이 형성되어서 이루는 형제나 마찬가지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시죠? 한 조상 안에서 다 태어나기 때문에 누구라도 오면은 재워주고 먹여주고 씻어주고 이렇게 하는 게 이스라엘의 문화란 말이에요. 근데 이 당시에 이 사사기 때 워낙 종교성도 타락하고 율법도 모르고 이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거기 와가지고 다 길거리에 앉아 있는데 아무도 우리 집에 들어와가지고 오늘 하룻밤 자고 가는 사람이 없어요. 그 정도로 남에게 무관심합니다. 오늘날 시대와 비슷합니다. 여러분, 저도 서울에 10년 가까이 살아봤지만 서울에 사람 얼마나 많아요. 근데 마음을 탁 터놓고 진짜 내 것 내 것 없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손꼽으면 없어요. 그 지금 현대인들이 어떻게 해요? 불안하고 잠을 못 자고 공황장애가 오고 왜 그래요? 누가 막 있잖아 공격할 것 같고 막 숨이 막히니까 회사 가도 그렇고 또 사회생활에 그렇고 애들 학교 가도 경쟁이고 이러다 보니까 마음을 터놓고 환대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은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 그런 모습으로 타락했거든요. 여러분, 교회와 성도의 마음이 그렇게 냉랭해지면 안 돼요. 좀 따뜻해야 됩니다. 마음이 따뜻해야 돼요. 우리가 뭐 전체를 다 수용할 수 없어도 내 옆에 있는 가족 또는 친구들 이런 분들 이 맞이할 때 마음이 활짝 열려가 있어야 돼요. 그 위로할 수 있는 마음으로 변화돼야 됩니다. 근데 기브온은 이미 남에게 무관심하고 오히려 나중에 보면 완전히 거의 깡패가 되어 있는 족속입니다. 14절 15절로 가보면요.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매 해가 진지라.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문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 넓은 거리 광장 중간에 있으면 누구라도 볼 거 아니에요. 근데 아무도 관심이 없고 마음을 열고 환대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 여러분, 현대인의 특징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희한하게 고향을 떠나서 우리 서울로 가 있는 사람들이 나중에 막 고향에 막 내려오잖아요. 명절이나 아니면 뭐 은퇴하거나 이러면 막 왜 그렇습니까? 자기들이 늘 이 떠도는 것 같거든요. 네? 그 조용필 씨의 노래 꿈이라는 노래 보면 있잖아요. 그렇거든요. 예? 꿈을 찾아 여기에 왔다 이런 가사가 있거든요. 예? 꿈을 찾아 여기에 하면서 참, 여러분 꿈이라는 노래 나중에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 뭐 성경의 찬양은 아니지만 야, 그 노래 들으면요 참 현대인의 또는 한창 개발할 때 막 서울로 서울로 서울 제가 살 때 구로구인데 구로공단 지금은 완전 최첨단 그 IT나 이런 밸리로 바뀌었지만은 예전에 전부 공단이었거든요. 그래서 촌에 막 남녀가 막 할 것 없으니까 막 전부 그 우리 경제 개발할 때 올라가서 거기서 구로공단에서 많이 전부 다 일을 했죠.
그러니까 명절 되면 뭐 버스 타고 막 기차 타고 전부 집으로 집으로 돌아오고 싶어 하는 겁니다. 왜냐? 이방인들이에요. 서울 가보면요, 서울 살아보면 뭔가 마음이 늘 떠 있어요. 늘 떠 있어. 그러다가 대구라는 글자만 딱 보잖아요. 대구라는 글자만 기차 타고 오거나 버스 타고 오다 대구 가까이 오면 벌써 기분이 달라져요. 기분이 막 편안해지면서 누가 뭐 반겨주는 것도 없어도 그냥 대구 문 열고 내리면은 막 더워도 그냥 참 대구구나. 예? 내 집이 있고 가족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쫙 들거든요. 그러니까 젊을 때 타향살이 좀 해봐야 돼요. 좀 해보면 있잖아요. 야, 이게 얼마나 있잖아요. 그런 기분이 딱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근데 아무도 환대를 안 해주는 거예요. 네? 지금 이 세상의 문화와 이 기브아의 문화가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은 마음 둘 곳을 못 찾아가 부유한다 그러잖아요. 떠다녀요, 떠다녀요. 마음을 못 둬요. 그러니까 조금만 잘해주면 아, 내한테 잘해주는갑다 하고 넘어가는데 나중에 알고 보면 또 이용당하고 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과 저, 또 교회가 바로 누군가의 마음을 둘 곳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도시에도 환대하는 노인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기브아 사람이 아니라 에브라임에 살던 사람인데 여기 이주해가지고 정착했던 이주민이거든요. 그런데 이 노인이 보고는 아이고 나귀와 또 레위인과 종과 여자가 저렇게 길바닥에 있는데 아무도 환대를 안 해놓는구나. 이제 그분이 발견하고 환대합니다. 그러면서 막 우리 집으로 가자 그래요. 가자. 우리 집으로 가서 같이 나귀도 먹이고 여러분도 그냥 걱정하지 말고 우리 집에 자라. 이러니까 레위인이 혹시나 부담될까봐 우리 먹을 건 우리가 충분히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 그냥 잠만 자겠습니다. 이러니까 노인이 무슨 그런 소리를 하냐면서 당연히 우리 집에 와서 씻고 내가 다 책임질 테니까 우리 집으로 와라. 이런 환대를 받게 됩니다. 여기까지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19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우리